이천이십사 동남아 축구선수권 베트남 대 태국 결승이 유사 한일전이었던 세 가지 이유. 첫째, 태국과 베트남 대표팀의 감독. 베트남 대표팀 감독은 한국인 김상식, 태국은 일본인 이시이 마사타다가 맡고 있어. 김상식 감독은 이제 베트남 국민적 영웅으로 불리는 박항서 감독의 뒤를 이어 대표팀을 이끌고 있고, 태국도 일본인 니시노 아키라 감독 이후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시이 마사타다 체제로 운영되고 있지. 특히 이천십팔 년 대회에서 박항서 감독 체제로 우승했던 베트남은 이천이십이 년 대회에선 태국의 우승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 그런데 이번에 김상식 감독의 베트남이 결승에서 태국을 꺾고 우승하면서 통쾌한 복수를 한 셈이지. 참고로 태국은 이 대회에서 칠 회 우승을 차지한 최다 우승국이야. 둘째, 동남아시아 지역 내 태국과 베트남의 전통적인 라이벌 관계. 태국과 베트남의 관계는 동아시아의 한국과 일본 관계랑 비슷한 점이 있어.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맹주 역할을 자처해온 나라이고, 베트남은 최근 급성장한 신흥 강국으로 태국을 빠르게 추격 중이야. 역사적으로도 두 나라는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패권을 두고 경쟁해왔는데 이런 라이벌 관계가 축구에서도 그대로 이어지는 거지. 이천이십사 년 지디피 기준으로 태국은 동남아시아 이 위, 베트남은 삼 위야. 일 인당 지디피는 베트남이 태국의 절반 수준이지만 최근 높은 경제 성장률 덕분에 격차를 줄여가고 있어. 관광산업도 태국이 동남아에서 일 위, 베트남이 이 위를 차지하면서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 라이벌 구도가 형성돼 있어. 셋째, 동남아의 대표적 친일 국가 태국 대 최근 떠오르는 친한 국가 베트남. 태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인 천구백사십일 년에 일본과 동맹을 맺었고 전쟁 이후에도 전자산업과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일본과 오랜 경제적 파트너십을 이어왔어. 정치적으로도 태국과 일본은 국왕이 존재하는 입헌 군주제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특히 일본 자동차 기업들은 태국을 자동차 제조 허브로 삼아 동남아 전역에 수출하고 있지. 그래서 동남아에 굴러다니는 자동차의 구십 퍼센트가 일본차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투자 규모를 봐도 일본은 태국에서 최대 투자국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 현지 교민수도 큰 차이가 나. 태국 내 일본 교민수는 약 팔만 이천 명, 한국 교민수는 약 일만 팔천 명 정도로 약 사 점 오 배 차이가 나거든. 근데 베트남에선 상황이 완전히 반대야. 베트남에 거주하는 한국 교민수는 약 십칠만 팔천 명, 일본 교민은 약 이만 이천 명밖에 안 돼. 한국은 일본이 선점한 태국 대신 베트남 중심으로 경제 협력을 강화하고 있어. 누적 투자액 기준으로 한국은 베트남의 최대 투자국이고 한류와 박항서 매직 덕분에 베트남에서 한국에 대한 호감도는 역대 최고 수준이야. 다시 축구 이야기로 돌아가서 한국과 일본 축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손흥민의 전성기가 저물어가는 지금 박지성과 손흥민을 이을 새로운 스타가 나올 수 있을까? 혹시 선수가 나온다 해도 한국 축구협회가 일본 축구협회의 절반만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